안녕하세요, 킹앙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FC온라인 설정에 대해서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아서 그걸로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엔비디아 설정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는데, 바탕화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제어판 표시가 있죠? 이걸 눌러주시고 이 엔비디아 제어판이 뜨는데, 일단 먼저 고급 3D 설정을 사용합니다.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프로그램 설정에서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 프로그램들이 있죠? 여기서 이제 FC온라인이 두 개 있을 텐데 마우스를 갖다 대보시면은 이 상세 설명이 뜨죠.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FCGF라는 글씨가 적힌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는 FC 런처가 있죠. FCGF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 선택한 프로그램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은 이제 기본 설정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수직 동기를 끄기로 하셔야 됩니다. 끄기로 하시고 대부분들은 이제 뭐 자동 끄기, 켜기, 끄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지연 모드에서 울트라로 해주시고 프레임 지연 시간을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울트라로 하셔서 만약에 렉이 있으신 분들은 켜기로 하시고, 켜기로 해도 렉이 있다 이러면 끄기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원관리 모드는 최고 성능 선호로 했고, 그리고 이제 적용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적용 버튼 눌러주시고 예 누르고, 그 다음 이제 해상도 변경에서 재생 빈도를 제가 지금 60Hz로 되어 있죠. 왜냐면 제 모니터가 60Hz 모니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144Hz 뭐 더 좋은 모니터를 쓰신 분들은 그거에 맞게 헤르츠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바탕화면 크기 및 위치 조정에서 전 스케일링해서 전체 화면을 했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설정은 이렇게 마치고 이제 FC온라인 내부에서 설정을 볼게요. 설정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화면 설정에서 이러한 화면 모드는 전체 화면을 해두시고 그래픽 품질은 전 높음으로 했습니다. 만약에 높음으로 해서 렉이 걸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매우 낮음이나 낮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 밝기는 44 했고 MSAN은 끄기로 했고 주사율은 마찬가지로 가장 높은 숫자로 하시면 됩니다. 최대 프레임은 최대로 했고, 그 다음 경기화면 설정, 슈팅 게이지 켜기, 선수명 매너 켜기, HUD 켜기, 관중 표시는 제가 끄기로 했어요. 왜냐면 관중이 있으면 약간 렉 걸리는 느낌이더라고. 그리고 변경될 선수 켜서 표시는 켜기, 뭐 켜기, 끄기, 끄기, 뭐 켜기. 그리고 파워슛 카메라 줌 표시, 이건 무조건 끄기로 해주시고, 왜냐면 파워슛 할 때마다 zoom in이 돼서 어지럽더라고. 상대 팀 유니폼 자동 설정은 켜기로 했습니다. 가끔 유니폼 색깔이 겹치는 경우가 있어서 켜기로 했어요. 그리고 소리 음성 설정은 전체 소리랑 효과음 빼고는 다 0으로 했고요. 이렇기 때문에 공소리나 그물소리가 크게 들리는 거죠. 그 다음 자동화 설정은 대부분은 이제 기본 설정이랑 같은데 크로스 지원만 제가 중간으로 했습니다. 중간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동은 다 자동으로 해주고 중간으로 해야지 이제 방향만 자동으로 세기는 저희가 설정할 수 있거든요.
침투 입력 시간은 33으로 했고요. 조작 설정에서 저는 패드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하드 태클은 제가 사용하고 있어서 사용을 했고, 그리고 기본 설정이랑 조금 다르게 키를 바꿨어요. 슛 버튼을 X로 하고 있고, 로빙 패스를 B로 하고 있고, 수비에서도 하드 태클을 X로 하고 있고, 뭐 슬라이딩 태클을 B로 하고 있어요. 나머지도 조금씩 다르죠. 이 위 트리거나 버튼 부분도 잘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건 제 설정이니까 굳이 따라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패드 설정은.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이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 재밌는 영상 만들 테니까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